스물다섯 마리 남았다. 충분하지?
드링크.
너가 십, 너가 십이 킬하고 내가 십삼 킬 하면 게임 끝, 오케이?
네, 충분하죠? <laughs>
쉽지? 어, 해- 해본 적이 없니?
해본 적 없죠, 형.
아, 나가라. <laughs> 혼자 스벌 다 죽일라니까, 이게 사이드. 어? 나 혼자 다 해. 너는 가복만 해, 가복만. 아, 근데 이게 좀, 음, 근데 좀 이게 일뚝이라 조금 껄쩍지근하거든?
어, 형 뒤에 따라다닐게요. <laughs>
에이케이 한 방에 바로 눕더라고.
오케이, 뒤에서 서포트 오지게 해줘야.
오케이. 메이데이만 하면 돼, 메이데이.
메딕 하기에는 제가 <laughs> 뭐가 없어요.
어, 나도 없어. 어, 둘 다 싸까지. 저 짝에서 우리, 우리 다 죽지 않았나?
어, 조끼 도핑이에요, 배수가.
이 짝에서 다 죽지 않았었나? 슬쩍 올라가 보자잉. 가자이.
드링크 한 번.
오케이. 야야, 열아홉 명. 너, 너가 아홉, 구 킬하고 내가 십 킬하고, 오케이?
오케이.
깨꿈? 가자이. 아, 야, 뚝배기 너랑 나랑 똑같구나.
와, 네, 저 일찍이에요.
<laughs> 야, 너께 좀 더 이뻐 보인다. 야, 바꿔, 바꿔, 바꿔. 아, 바, 바꿔, 바꿔. 야, 야, 뭐해, 뭐해. <laughs> 아래 거, 내 거. 오케이. 어, 뽀삐? 어, 뽀삐? 에브리바디. 어, 여기 집 좀 괜찮아 보인다? 아, 이거 넘어가면 우리 좆된다, 알지?
네, 오케이.
서클, 서클 진짜 족같이 잡히면 우리 좆된다.
제발.
일단 아래 싸우고, 이깝 봐. 오, 주스. 뭐 부족한 거 있어?
저 도핑이요.
몇 갠데?
하나도 없어요.
아, 그래, 일로 와. 줄게.
<laughs> 사커지라.
구상은? 여기 있다, 야, 구상.
구상, 구상 두 개.
여기 또 있네.
예,
아, 야, 뚝배기가 왜 안 나오냐.
예.
좆됐다.
아, 씨발, 뚝배기 찾는데 뚝배기 하나도 안 보이네. 일단 가자.
아우.
야, 우리 좆됐다, 이거.
고고. 와, 이거 잠깐만.
진짜 레알 좆됐다. 건너서 잡히면, 아니, 이거 못해.
형 할 수 있죠?
건너서 가, 건너, 무조건 건너야 되는데, 이거는 못해. 이거는 불가능해. 내가 말했잖아. 이거 서클 이렇게 잡히면 못 간다고. 하지만, 우리는 이 기회를, 어? 기회, 위기가 곧 기회다. 오케이? 야, 열일곱 명 남았어. 여기 집에 슬쩍 한번 발 좀 담갔다가, 어, 감 좀 보다가 가면 돼. 아, 예, 잡으면 되죠, 형. 아, 나 감자밖에 없거든. 연막 좀 있니?
연막이요?
음? 어, 몇 개 있어?
있어요. 저 연막 세 개요. 사운드. 이때. 와, 씨발 새끼.
봤어? 봤어?
아, 씨.
밖에 있다.
집안에 있어.
밖에 있어, 밖에. 야, 야, 도와줘야지! 야! 혼자 스벌 다 죽일라니까, 이게, 사이드, 사이드, 사이드. 아!
와, 씨발.